오늘 제가 소개될 차량은 더뉴 그랜드 스타레스 3인승 벤입니다. 판매 가격은 1,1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9년 1월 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6만 6천 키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은 검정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에 뒤에 탑은 이렇게 유리 벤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1. 외관 상태 검정 색상 더뉴 그랜드 스타레스 3인승 벤이고요. 타이어 상태고 엔진 룸, 이쪽 대시보드도 까진데 없이 깨끗하고 주행거리 166,000km 주행했고요. 양쪽 열선 시트 들어가고 미션 오토 차량입니다. 좌석 시트, 3인승 시트, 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있고 뒤에 적재함되고핸들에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전자, 전자식 전자 사이드미러 있고요. 에코 기능, 미끄럼 방지 기능, 그 오토라이트 되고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뒤에 적재함도 자, 깨끗하게 좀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 은 2019년 1월달 최초 등록일입니다. 주행거리 166,000km 주행했고요. 침수, 하재, 렌트 이력 없고 영업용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세부 상태 보시면은 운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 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3인승 밴입니다. 판매가 1,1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풍어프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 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